옛날에는 소금 생산과 벼농사에 피해를 많이 준 세발나물이 요즘에는 특허작물로 이름을 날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발나물을 이용해서 세발나물 김밥 만들어 볼게요.
나트륨 함량이 비교적 높은 세발나물은 조리할 때 소금을 넣지 않거나 적게 사용하는 것이 포인트다. 염장된 세발나물은 보관만 잘하면 보름 이상 먹을 수 있는데 뿌리째 깨끗하게 씻은 다음 찬물에 헹궈 먹을 만큼 소분해 냉동 보관해주면 된다. 김밥에 들어갈 세발나물은 깨끗이 씻어 손질하자.
세발나물 구입하실 때 좀 세발나물이 통통한 거 구입하시고요. 구입하신 후에 보관할 때는 키친타올에 싸서 냉장 보관하시고 좀 남았으면은 살짝 데쳐가지고 냉동실에 보관했다가 드셔도 좋습니다.
짭짤한 맛이 살아있는 세발나물은 소금 대신 액젓과 참기름, 통깨를 넣어 조물조물 양념해둔다. 김밥 재료는 각각 볶아 소금 간을 해주는 게 포인트. 당근은 채 썰어 기름에 볶아주고 김밥에 고소한 맛을 더해줄 달걀 지단도 붙여주자. 알끈은 제거한 후 지단이 찢어지지 않게 약불에서 뒤집어가며 조심조심 구워낸다. 잘 구워진 지단을 돌돌 말아 얇게 채 썰어 준비하면 김밥 속재료 준비 끝.
세발나물 김밥에 들어가는 채소는요, 간을 너무 세게 하게 되면은 세발나물이 기본적으로 간이 있잖아요. 그래서 간을 심심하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고슬고슬하게 지은 밥은 소금과 참기름, 통깨를 넣어 밥알이 뭉개지지 않도록 주걱을 세워가며 버무려준다. 마지막으로 김밥을 이용해 세발나물 김밥을 만들어보자. 김 위에 밑간한 밥을 올리고 준비한 재료들을 푸짐하게 넣어 돌돌 말아주는데 밥알이 도마나 칼에 들어붙지 않도록 참기름을 발라가며 모양이 풀어지지 않게 잘 썰어준다.
오늘 세발나물 김밥은 일반적으로 그냥 평범한 김밥인데요. 좀 독특하게 드시려면은 고춧가루 묻혀서 같이 넣어도 맛이 좋습니다.
간단한 주말 밥상으로 정성이 담긴 도시락으로 통깨 솔솔 뿌린 세발나물 김밥이 완성됐다. 시금치와 오이의 빈자리가 전혀 느껴지지 않는 세발나물 김밥. 김밥과 어우러진 아삭하고 오들거리는 식감은 색다른 재미까지 연출한다.